필통이 필요하다는 너무나도 귀한 정보가 여기 적혀 있는데 그 친구가 공부를 굉장히 열심히 하는 친구인지
열심히는 하는데 <laughs> 못해서.
열심히는 하는데 못해서. 선프라이즈! 안녕하세요. 오늘의 깜짝 선물 가이드 서영입니다. 여러분, 선물 고를 때 어떤 선물로 사야 되지 고민한 적 있으신가요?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 서영이가 오늘 아트박스에 오게 되었는데요. 저는 오늘 어떤 분의 선물을 골라드리면 될까요? 맞아요. 저희가 얼마 전에 아박이 여러분들의 사연을 한번 받아보았는데요. 일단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오늘의 선프라이즈 선물 받는 사람 나의 1호 팬 친구. 태권도를 하고 있는 중2 아박이에요. 언제나 응원해주는 자칭 1호 팬 친구가 있어요. 헉, 너무 멋있는데요. 태권도를 하는 친구분이래요. 친구에게 꼭 필요한 선물로 고마운 마음을 전하고 싶어요. 여기 힌트가 있습니다. 첫 번째, 필통이 필요하다는 소식 접수. 너무나도 귀한 정보인데요. 필요한 부분이 좁혀졌죠? 그리고 두 번째, 먼작귀 러버. 아, 요즘 그 치이카와 캐릭터들이 엄청 인기가 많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 힌트, 아기자기한 취향. 조금 귀엽고 깜찍한 걸 좋아하는 친구인 것 같은데 바로 오늘의 사연자의 주인공 한번 만나보실까요?
나와주시죠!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는 중학교 2학년 권예은입니다.
그러면은 제가 또 추가적으로 궁금한 게 필통이 필요하다는 너무나도 귀한 정보가 여기 적혀 있는데 그 친구가 공부를 굉장히 열심히 하는 친구인지
열심히는 하는데 <laughs> 못해서.
열심히는 하는데 못해서. 아, 그리고 혹시 제 팬이라고 들었는데 그래서 이제 지원할 때 좀 아, 너무 감사합니다.
맞아요. 네, 맞아요.
사실은 제가 알 정도로 저를 너무나도 좋아해 주시는 팬분이라서 괜히 막 떨게 되고 조금 그런데 오늘 한번 팬분과 함께 소중한 잊지 못할 추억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laughs> 그리고 이 태권도를 하고 있다고 적혀 있고 저도 알고 있는데 혹시 태권도 선수가 꿈이신지?
네, 맞아요. 네. 네, 맞아요. 품새라고 태권도 동작을 구분지어서 만든 동작들이 있는데 그거 종목으로 선수를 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혹시 미래 너무나도 큰 유망주니까 품새 동작 중에 상체 동작을 살짝 보여주실 수 있는지 하나만.
하나만. 이 정도?
아, 너무 멋있어. 이거 제가 꼭 응원 갈 수 있는 저도 1호 팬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쇼핑 한번 시작해볼까요?
고고!
고고! 가장 먼저 필통에 대한 정보가 너무 확실하게 나와 있었으니까 필통을 먼저 구경을 한번 해볼까요?
네.
이런 아기자기한 캐릭터들을 좋아하는 편인지 아니면 조금 더 이제 면필통을 좋아하는 편인지 어떤 게?
지금 쓰는 게 면필통이니까 면필통을 좋아하지 않을까요?
아, 친구랑 같이 아트박스로 왔다. 내가 이제 그 친구다. 어떤 쪽에 손을 먼저 댈 것 같나요?
이것도 괜찮지 않을까.
요거 무채색 하지만 귀여운 포인트가 존재하는 첫 번째 선물 성공!
성공!
자, 이제 필통을 샀으니까 그 필통 안을 한번 채워봐야겠죠?
네.
요즘 중학생들이 볼펜을 많이 쓰나요? 샤프를 많이 쓰나요?
요즘은 볼펜을 많이 쓰는 것 같은데
정말요? 지우개를 안 써요?
잘 안 틀리니까?
잘 안 들리니까 멋있다. 그렇다면 요거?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언니 이름 써도 돼요?
아, 그럼! 야, 너무 귀여워! 어떡해! 자, 두 번째 선물 성공! 근데 볼펜이 하나만 있어도 돼요?
형광펜 어떨까요?
좋아요. 형광펜으로 한번 골라봅시다. 아, 어떤 게 나을까?
저 위에 있는 것들.
요거 후회하지 않으신가요?
네, 괜찮을 것 같아요.
세 번째 선물 성공! 그 치이카와 캐릭터 좋아한다고 하지 않았어요? 그죠?
네.
치이카와 캐릭터가 아트박스에 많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여기 있다! 이거 맞죠?
맞아요.
아크릴 keychain, 아크릴 스탠드, 스탬프 콜렉션, 마스킹 테이프.
이거 keychain이 제일 귀엽지 않나.
근데 아까 예은 씨도 치이카와를 좋아한다고 들었는데 그럼 두 개로 더 갖고 싶으면 말해도 돼요.
네. <laughs> 괜찮아요.
언니가 사줄게. 괜찮아요?
네.
이 기회예요.
네.
그러면 요거 두 개 담아볼게요. 자, 또 치이카와를 찾아서 여기 키링!
아무래도 제일 귀엽게 생긴 얘가 괜찮지 않을까
혹시 친구랑 우정 키링 뭐 이런 거 안 하고 싶은지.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좋죠! 그러면은 예은이의 취향 한번.
얘를 고르겠습니다.
이 친구 치이카와 선물 성공! 그리고 제가 하나 생각한 바로는 액세서리가 주면 좋아하지 않을까. 요건가? 이렇게? 헉, 너무 귀여운데? 너무 잘 어울려요. 머리에 꽂지 않아도 막 가디건 줄 이런 데 꽂지 않아요?
맞아요.
그쵸?
네.
나도 아직 너무 나이를 먹지 않았다는 거지. 나도 아직 학생이다. 헤어핀 선물 성공! 제가 예은이한테 편지를 많이 받아봤잖아요. 예은이가 편지를 또 진짜 엄청 감동받게 글을 너무 잘 써서 친구한테도 편지를 쓰면 너무 좋지 않을까.
네잎클로버를 제가 좋아하니까 네잎클로버가 제일 좋지 않을까.
편지 선물 성공! 또 학교에서 이렇게 짠 주기에는 쇼핑백이 좋겠죠?
네.
어떤 게 눈에 들어오죠? 아까부터 하나만 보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이게 괜찮지 않나.
멋진 선물, 멋지다! 브라보! 마지막 선물 쇼핑백 고르기 성공! 짠! 자, 이렇게 모든 쇼핑을 한번 맞춰보았는데 포장을 같이 한번 해볼까요?
네.
이 필통 첫 번째로 넣고 아주 실용적인 형광펜, 친구의 취향을 담은 핑크색 볼펜, 키링들.
형광펜, 볼펜, 키링들.
근데 요거는 이제 하나는 예은이 거니까 나중에 꼭 챙겨가야 돼요. 일단 두 개 다 넣어놓을게요.
네. 네.
까먹지 말아요.
네. 편지지,
예은이 소중한 글이 작성된 편지지.
핀들도,
친구랑 나눠 가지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커플.
마지막으로 인형들.
요것도 예은이 거 꼭 챙겨가야 돼요.
네.
선프라이즈 준비 끝! 예은이가 너무 쇼핑을 잘해줘서 저도 너무 즐거웠는데 오늘 함께 쇼핑해보니까 소감이 어떠셨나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배우랑 같이 촬영을 해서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은이만을 위한 선물을 제가 또 따로 준비를 했습니다. 예은이의 선물이에요.
네.
제가 오늘 미리 와서 제가 직접 골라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귀여워.
좋아할지 모르겠어. 어떡해. 고른 이유가 하나하나 다 있어요. 제가 <laughs> 공룡을 되게 좋아하는데
언니 덕분에 저도 공룡이 좋아져서 괜찮아요.
아! 귀여워! 운동선수들 물 많이 마셔야 되잖아요. 여기에 이제 물 넣고 다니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이거는 무슨 뜻일까요?
요거는 이제 예은이가 제 포카를 손수 제작을 해서 들고 다녀요. 이거 보세요! 대박이지 않나요, 여러분? 이게 다 예은이가 만들어서 직접 복구를 한 거예요. 여기서 이제 가장 마음에 드는 사진 한 장 골라서 여기 한번 넣어볼까요? 어떤가요?
좋은 것 같아요.
마음에 드나요?
네.
좋습니다. 너무 뿌듯하네요. 제가 이제 예은이한테 항상 많은 편지를 받거든요. 제가 텍스트로는 답장을 해줬었는데 이게 편지로 전할 기회가 많지 않다 보니까 오늘 이렇게 급하게 카드로 마음을 전했는데 이거는 집 가서 이제. 자, 이렇게 아박이들 중에서 선물 고민이 있거나 서영이랑 같이 쇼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트박스 유튜브, 인스타, 틱톡 채널에서 쇼핑 친구 지원 링크로 사연을 마구마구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서영이가 사연을 채택해서 쇼핑 가이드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안녕!